와, 진짜 그림이 진짜 예술입니다. 와, 이거 어느 화가가 그렸는지, 와, 진짜 멋지다요. 대박입니다, 대박. 울산 동구 전하동 할매손 통영 명품 충무김밥입니다. 아, 통영에 가니까 단점이 있어요. 뭐냐면 1인분을 안 줘요. 그래서 충무 통영김밥을 먹고 싶을 때는 항상 우리 동구 전하동에 할매손 통영 명품 충무김밥을 여기 와서 먹습니다. <laughs> 통영 충무김밥 사장님들, 한 사람도 이렇게 좀 여행하는 사람들 1인분 좀 팔아주세요. 제가 통영에 가보니까 거의 2인분 이상이더라고요. 아, 그래서 팔아주고 싶어도 못 팔아주고 있어요. 그래서 겨우 한 군데를 찾긴 찾았어요. 통영 가면은 그 집을 소개하겠습니다. 여기는 울산 동구 전하동에 있는 통영 명품 할매손 충무김밥입니다.
가장 중요한 우리 아내분부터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한테 끊임없이 상처를 준다는 거 너무 모순적이잖아요.
아, 그림이 예술입니다. 와우.
정도의 지금 이게 지금 말이 안 되잖아요.
충무김밥의 유래.
너무나 위험해요.
충무김밥의 유래가 1980년대 초부터 이렇게 불리기 시작했다고 하네요. 국풍 81, 1981년 5월 28일부터 5일간 여의도 광장에서 개최한 문화행사에서 어두이 할머니가 판 김밥이 매스컴에 주목을 받았다. 1981년 충무김밥의 유래. 뷰는 이렇습니다. 아, 푸짐합니다. 오뎅, 오징어, 이 비싼 오징어, 시락국밥. <laughs> 감동입니다. 짠!